안녕하세요, 집드리TV 임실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좋은 집이 많다는 그 지역 양주에 나와봤습니다. 여기는 총 4개 동 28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단지형 고급 빌라 현장이고요. 여기 금액대가 정말 괜찮아요.
얼마 된대요?
2억대 진짜 큰 집이고 대지 지분도 넓게 나올 정도로 단지가 엄청 크게 형성이 돼 있어요. 거기다 주변에 인프라, 초, 중, 고, 관공서, 대형마트, 거기다 학군까지 좋고 또 앞은 산이 진짜 푸르르게 보이는 진짜 자연과 인프라가 공존하는 그곳 궁금하시죠? 끝까지 한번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가시죠.
전실 공간입니다. 전실 진짜 넉넉하게 잘 빠져 있어요. 여기 집 사이즈가 40평형이거든요.
왜 넉넉하게 빠졌을까요? 그래요?
이 정도 사이즈는 나와야죠.
<laughs>
진짜 전실 타일부터 이쪽 원목까지 키 큰 자 한 칸, 한 칸? 좀 부족하시죠?
뭐야, 애게?
여기 따로 우선 조용히 해보세요.
네.
앉아서 신발 신을 수 있는 공간이랑 전신 거울까지, 그리고 밑에 띄움시공, 부족한 공간 이쪽으로 채우겠습니다. 팬트리형 신발장 진짜 넓게 빠져 있어서 제가 볼 때는 이 정도 사이즈면은 신발 모두 가능, 싹 가능, 끝!
와우.
거기다가 여기 골프백 그리고 자전거 싹 가능.
쌉 가능.
오케이.
유모차도 쌉 가능.
자, 전실 합격입니다.
합격.
골드 프레임으로 당연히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잘 빠져 있고요.
잘 되어 있습니다.
들어와 보시죠. 저는 여기가 40평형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집이 느낌이 아, 이게 진짜 고급 인테리어구나, 고급 빌라구나 생각될 정도로 진짜 잘 빠져 있고, 안방 아닙니다.
그래요?
작은 방이에요.
저기 화장실 있는 거 아니에요? 여기 옆에?
아니요.
아니에요?
우선 조용히 해보시고요.
알겠습니다.
진짜 바닥부터 해가지고 집 톤 자체가 무게감이 있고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위에 보시면은 중앙등 하나에 간접등까지만 딱 이렇게 있어도 진짜 집이 되게 밝고 아늑하죠.
맞습니다.
그리고 작은 방인데도 불구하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와, 환기창이 아니라 채광창, 창이 그냥 커요.
맞아, 그냥 큽니다.
네, 이 정도 방이면은 좀 잘라서 붙박이장 설치해도 될 것 같은데, 근데 필요 없습니다.
여기는. 사이즈가 다 커요.
이쪽으로 와보시죠. 자, 여기 안쪽으로 팬트리 형식으로 장을 하나 이미 짜놨어요. 근데 뭐하러 붙박이장 또 하실 거예요? 돈 아깝게.
그러니까요.
이 정도면은 진짜 자녀분들, 아니 성인이 그냥 한 계절 두 계절 옷은 보관이 진짜 정말 용이할 것 같습니다. 자, 따라와 보시죠.
맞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사이즈 밑에 나가고 있죠? 사이즈 적당하게 잘 빠져 있고 층고도 괜찮고, 아, 여기는 집이 되게 고급스럽게 이 톤이 제가 진짜 좋아하는 톤이에요.
오.
이 정도면 진짜 제가 볼 땐 4인 가족 더 이상이 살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5인 가족까지도 6인 가족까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자녀분들 그냥 동의만 된다면 두 명이 같이 침대 두 개나도 싸우지 않고 잘 지낼 것 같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도 창이 잘 빠져 있고 이쪽 안쪽도 와, 여기는 더 넓게 빠져 있어요. 안쪽이. <laughs> 이 팬트리 아니에요?
야,
진짜 대형 팬트리만큼 진짜 크게 빠져 있어서 큰 짐까지 수납이 정말 용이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 장 때문에 잠깐 좀 불편하게 들어온 거지 이거 없으면 그냥 편하게 문 열고 사용하실 수 있어요.
맞습니다.
정말 합격입니다.
합격!
자, 바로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메인 욕실 욕조 빠져 있고 세면대, 변기까지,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원목 느낌의 타일까지 완벽하고, 여기는 어떻게 이 무드가 뭐라고 해야지? 욕실도 무드를 되게 잘 잡아놓은 것 같아요. <laughs> 이 딱 색감, 밝기 이런 게 제가 딱 좋아하는 명도예요.
맞아요.
명도 맞나?
임 실장님이 제일 좋아하는 그런 집이네요.
네. 프레임도 되게 멋있게 슬라이딩 도어 잘 돼 있고, 와, 이 폭이 되게 길게 돼 있네요. 선반도 조적 선반 합격!
맞습니다. 합격!
자, 이번에 거실 합격인지 한번 볼까요?
네, 가시죠.
자, 거실입니다. 거실 조명등 진짜 멋스럽게 잘 빠져 있고, 창이 오, 통창, 단지 view, 단지.
이야, 단지 view.
근데 동간거리가 진짜 넓게 돼 있어서 사생활 침해 전혀 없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 폭 밑에 나가고 있죠. 와, 진짜 큰 거실이라는 게 느껴지고,
네. 잠깐만. 근데 이 집이 얼마라고요?
2억대.
2억대라고?
네, 거짓말 아니에요. 2억대. 문의 주세요. 저희가 가서 보여드릴게요. 2억대 맞습니다.
와.
위에 오문형 천장도 되게 잘 빠져 있고, 이쪽은 실크 벽지, 그리고 저쪽 테레비 아트 월 쪽은 광폭 타일, 포세린 타일로 진짜 고급스러움이 더하고, 와, 이 지젤 거치대랑 테레비랑 이 느낌이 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야, 예. 진짜 있어. 뭔가 있어 보여.
진짜 지젤, 저희 분양 사무실 그렇게 많이 다녔어도 지젤 거치대는 테레비는 처음 보는 것 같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 집 느낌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맞아.
이 원목 바닥 느낌이랑.
맞아요.
그리고 이 집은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뭐가 있습니까?
따라와 보세요.
가시죠. 와, 근데 집 진짜 이쁘다.
이쪽으로 와, 아파트형처럼 요즘에 사실 아파트에서도 이거 보기 힘들거든요.
우와. 맞아요.
왜냐면 대형 아파트들도 다 그냥 확장으로 해놨기 때문에 거실 옆에 이런 거치대에 있는 다용도실 보기 힘든데, 이렇게 빠져있으면 좋은 점이 뭔지 아세요?
맞아요. 뭡니까?
환기도 되게 잘 되고 채광이 좋아서 빨래가 잘 말라요.
네.
그럼 빨래 어디다 놓냐? 사실 요즘에 워시타워가 있기 때문에 거치대, 빨래 이거 필요 없다고 하시는데 이게 있어야 되는 빨래들이 있어요.
어디긴 어디야, 여기지. 네. 맞아요. 맞아요.
줄어들고 이런 빨래들.
니트 같은 거.
근데 이거 언제 할 거야?
맞아. 전동으로 쓱 올려라.
전동으로 내려야죠.
다시 한번 올려주세요.
자, 완벽합니다. 합격!
야, 거실도 100점.
자, 이번에 주방 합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주방도 가시죠.
와, 주방이 여기 건축주분 센스가 분명히 있습니다. 다른데 인조대리석 그 상판으로 해놔서 깔끔함 주긴 하는데 여기는 원목으로 바닥 느낌, 집안 무드랑 똑같이 디귿자형, 그리고 여기 끊김이 없이 디귿자형으로 여기 싱크대, 조리대까지 완벽해요.
느낌이, 예, 진짜 좋아요. 맞아요.
와, 되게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여기는 임 실장님이 거기서 음식하시고 여기 네 분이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분이서 음식 드시면 되겠네요.
김 팀장님, 김 팀장, 김 팀장님.
<laughs>
저는 계속 요리하고 있고.
맞아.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laughs> 가스 쿡탑 3구 잘 나와 있고요. 위에 보시면은 타일 자체도 유광 타일인데 멋스럽게 돼 있어서 청소도 용이하고 보기에도 너무 좋습니다.
와. 네.
그리고 여기 환기창도 엄청나게 크게 빠져 있어서 맞바람 치면은 겨울엔 춥고 여름엔 시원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정말 잘 빠져 있어요.
겨울엔 추워요? <laughs>
근데 요즘 집들 너무 잘 지어서 춥지가 않더라고요.
맞아요.
문만 안 열면은. 화이트 톤의 상부장, 하부장 잘 빠져 있어서 너무 괜찮고, 여기 광파 오븐 레인지가 들어가 있는 또 여기 수납장까지 너무 완벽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아까 다용도실이 있었는데 여기 다용도실이 또 크게 빠져 있어요.
다 도장으로 됐는데, 도장으로. 와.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워시타워를 아까 거기다 두시는 게 맞죠.
와.
왜냐? 빨래 건조대가 있으니까.
맞아요.
근데 여기도 놓으셔도 상관없다.
맞다.
수전 빠져 있고 배관이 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긴 시스템장까지 해놨기 때문에 큰 짐, 주방용품. 근데 주방용품도 필요 없어요.
맞아, 없어요.
왜냐? 저기 다 수납이 엄청 크게 되어 있으니까.
아, 창고로 써라.
네, 그냥 마음에 안 들면 김 팀장 방으로 줘도 되고.
저는 너무 작은데요.
<laughs> 자, 이쪽에 보시면 냉장고 자리도 크게 잘 빠져 있고 상부장까지 잘 빠져 있기 때문에 주방도 합격. 자, 이번에 안방을 봐보시죠.
합격.
안방. 양창으로 돼 있어서 답답함 없이 되게 괜찮고, 여기는 그냥 진짜 부부가 사랑이 잘 빠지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야, 무드 있다. <laughs>
뭔가 거실보다 한층 좀 더 다운된 톤으로 돼 있어서, 와, 여기 근데 진짜 잠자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무드 있는.
그 정도로 편안하게 색감도 너무 좋고, 네.
맞아요. 제가 웃으면서 오늘 브리핑 하시네요.
네, 시스템 에어컨도 괜찮고, 오늘 촬영하는 집들마다 다 좋으니까 더워도 진짜 마음에 들어서 촬영할 맛이 나네요.
엄청 웃네. 맞습니다.
웃음꽃이 피어요.
맞아요.
사실 안 좋은 집들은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하지 하면서 머릿속으로 고민이 엄청 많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여기는 그냥 말이 술술술 나오네요.
오늘 계속 웃고 있네요.
네, 자, 이쪽 한번 보여주시죠.
가시죠.
야, 이 정도면 알파룸이에요. <laughs> 여기에 사계절 옷 다 수납 가능할 정도로 되게 넓게 빠져 있고, 지금은 시스템장이지만 이쪽으로 붙박이장, 그리고 이쪽으로 짧게 이렇게 이거 하나만 놔도 제가 볼 때는 수납은 아니, 옷 보관, 이불 보관은 다 완벽할 것 같습니다.
와, 완벽합니다.
그리고 조명도 달려있고, 이쪽에 보시면 파우더룸 공간도 이렇게 크게 빠져 있는데도 여기 공간이 이렇게 크다는 점.
맞아요.
위에 당연히 환기가 되어야 하니까 환기창 빠져 있고요.
창까지 있고.
자, 이번에는 안방 욕실. 안방 욕실도 완벽해요. 지금 이렇게 큰 샤워 부스 아니면 사실 유리 파티션 이렇게 큰 거 안 쓰거든요.
이야, 맞아요.
여기는 샤워해도 절대 여기 세면대를 물이 안 튀어.
맞습니다.
진짜 크게 빠져 있어서 골드 프레임으로 되어 있고, 미끄럼 방지 타일에 옆에 벽면은 아이보리 톤으로 타일 잘 빠져 있고, 여기도 슬라이딩장 멋있습니다. 조적 선반까지 완벽합니다.
멋있습니다.
자, 합격!
완벽합니다. 몇 점?
여기는 100점.
100점.
왜냐? 결점이 없다.
없다.
결점을 찾으려고 하면 어떤 점?
그러게요. 어떤 점?
고민돼서 못 찾겠어요.
왜 당황했어요?
<laughs> 내가 말 꺼내놓고도 별점이 없어가지고 그 정도로 완벽한 집입니다. 근데 금액까지 완벽해요. 금액 얼마? 2억대.
2억대.
2억대로 이 큰 집, 주변에 초중고 도보 1분으로 다 이용하실 수 있고 앞에는 자연이 다 함께하고 있는 양주에 위치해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 이쪽으로 문의 주시고요. 저희가 밑에 텍스트로 상세 설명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힘들게 집 찾지 마시고 이런 집 원하시면 빨리 문의 주세요. 진짜 몇 채 안 남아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이랑 친절한 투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좋은 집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집들이TV 임실장입니다.